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은 어우 나이스 이글. 아, 전홀에서 알바트로스 됐는데, 예, 기타를 치고 있습니다. 리플레이 디그 안개 선수. 와, 진짜 예, 야, 진짜 대단합니다.
우와, 별이 다섯 개 아니고 아직 세 개, 삼 홀이라. <laughs>
저렇게 잘 칠 수가 있죠. 생각해도. 자, 대결합니다. 그 오늘 그 밀양파크 골프장 C코스를 치고 있습니다. 사 번째 홀, 어, 사십이 미터, 사십 미터에서 딱 끊어지면, 음, 홀인원이 될 것 같습니다. 딱 끊어쳤었는데 과연 아, 삼십오 미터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정확한 예측을 하는, 예, 삼, 사십 미터를 치는데 삼십오 미터를 쳤습니다. 저 선수가 지금 레저로 대 기가대 지금 사 등인가 하고 있죠. 예, 챔피언조에서 경기를 할 것 같고, 이거는 기가 아니, 아, 이거 빠질 것 같습니다. 빠질 것 같습니다.
우와, 아,
아, 정확한, 아, 약했습니다. 알이 걸렸군요. 아, 너무 아깝습니다. 여기서 또 브레이크가 걸리네요. 아, 사십이 미터 파쓰리였습니다. 저, 이, 그, 저 선수가 지금 최연소, 어, 다음으로 나이가 많습니다. 최연소는 지금, 음, 지투어 때문에 여기를 지금 참전할 수가 없습니다. 지투어가 지금 워낙 빡세서 곧, 음, 곧 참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홀인원! 아, 제발!
홀인원. 와, 야,
와, 진짜 날카롭군요. 영 점 삼 방향과. 아, 음, 저 선수가 저렇게 잘하게 된 이유를 해설하시는 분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저기 캐스터, 저 어떻게 이렇게 잘 치게 됐습니까? 저, 저 선수가 실력이 진짜 겁나게 없던 선수인데 음, 새로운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음, 음, 육십오 미터인데, 어우, 잘 친 것 같은데 이것도요. 오우, 오우, 예.
와, 나이스. 나이스 이글, 와.
벌써 마이너스 십.
벌써? <laughs> 육 번 홀을 마쳤는데 마이너스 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팔 미터 퍼팅 하겠습니다.
어, 어.
오, 안 돼! 우와! <laughs> 나이스 버디. 팔 번 홀 파포홀이고요. 육십팔 미터입니다.
아오.
오, good shot. 야.
어우, 야, 나이스 이글. 아, 진짜 멋진 샷이네요. 아, 아빠 치는 걸 보고 많이 답답. 와, 마이너스 십삼 치군요.
마이너스 삼십 달성하겠습니다.
네, 달성하세요.
네.
아, 이것도 잘 친 것 같습니다. 아, 안 들어갔네요. 어, 넘어가면 나이가 있는데, 어, 괜찮습니다.
예측을
퍼팅입니다. 집중해서 퍼팅해보세요.
어.
아, 너무 많이.
아, 아니다.
아우, 마이너스 오 점 칠 살짝이.
아까웠는데.
그러니까. 아, 여기서 실수하네요. 십삼 언더. 진짜 아깝습니다.
예.
아, 너무 많이 먹었어.
어, 그래도 굉장히 잘 치고 있는 겁니다. 예.
이거 안, 이거 삼십육만 원 좀 안 될 텐데.
더 잘 쳐야
음.
삼천일 때 삼십육인데 이천이백이면 좀 진해질 텐데.
오 퍼센트 예상 안 돼? 예, 지금, 아, 그, 잠깐 휴게실, 예, 전반 라인을 돌고 잠깐 좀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천천히 좀 쉬, 천천히 좀 끝나. 아, 아, 그냥 끝났네. 그냥 빨리 저기. 음,
응, 지금 안 해도 되지?
뭐,
금액.
음, 끝났어.
약간
음, 아니, 그러니까, 그건 그냥 총액만 맞춘다고.
우와, 지금 나인홀을 마쳤는데 언더 십삼입니다.
아, 여기, 일단 아빠는 이미 예선을 통과했고, 아직 예선을 못 통과하고 있어서 지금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와, 이런 엄청난,
저는 압도적 스코어로 어, 통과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 또 어려지네요. 또 어려지네요. 너무, 팔십, 어, 팔십일이면 파파. 아, 여기 이글 찬스인데 조금 셌습니다. 이십사만 나왔어도, 어휴, 똑바로. 예, 이게 사실입니까? 밀양파크 똑바로 가면 좀 너프라 조금만 세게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땡, 아, 약합니다. 약해요! 아우, 약, 어우, 영, 발사가 방향과 백스핀.
우와, 이야, 완벽한 퍼팅.
와, 볼스피드 오 점 영 대단한, 그, 지금 캐스터 분께서는 그, 디그 안개가 어떻게 해서 갑자기 잘 치게 됐는지 혹시 아십니까?
아, 저 선수를 면밀히 살펴보자면 일단 디그한개 선수 일 번 선수 키 이백 미터 좀 안 되고요.
예.
몸무게 <laughs> 칠십 킬로그램 약간 안 됩니다.
키가 이백 미터. 예. 이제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얼굴
아니, 키가, 이- 키가, 키로 그러면 키가 키 때문에 잘 친다는 뜻입니까?
<laughs>
몸무게 때문입니까? 예. 예. 아, 예. 좀 죄, 죄송합니다. 방송사고. 어, 팔십칠 미터. 어, 너무 큰, 어? 아, 크죠, 이거. 아, 참.
아, 안 돼요.
답답한.
안 돼요.
이야, 아, 돼요, 돼요.
예, 예, 안 돼요.
야, 참.
와.
아니, 이십육을 때립니까? 와, 진짜 운빨입니다. 이제 보니까, 예, 실력이 아니라 운빨로 들어간 거. 요거 넣으면 실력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러프라 조금 세게 쳐야 되고, 살짝 왼쪽으로 쳐야 되는데, 어우, 실력입니다. 야, 진짜 너무 잘하네. 퍼터까지 잘해. 빨리 봄이 되면 화천에 왕중왕전 나가보고 싶습니다.
우와.
빨리 작년에 처절한 패배를 하고 온, 음, 그, 작년에 동물원 원숭이죠. 예, 키는 됐다 크지, 어, 나이는 최연소도 아니고 이건 뭐 애기지. 예, 다들. 네, 여보세요. 예, 예.
파쓰리 삼 번 홀 사십일 미터입니다.
아, 어.
아, 아이고, 들어갔다 나왔네요. 나이스. 야. 후반 나인, 삼 번 홀 현재 마이너스 언더 십팔. 와, 엄청난 점수입니다.
좀 해봐도 되니까.
사 번 홀 파포입니다. 지금 엄청난 점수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지금 신중하게
됐다.
샷 했습니다. 아,
라인을 파워가 더 왼쪽으로.
예. 좋습니다. 칠 점 오 미터 퍼팅입니다.
아,
아, 플러스가.
아, 여기서 비켜가네요. 우와.
아, 플러스가 나왔네.
아, 나이스 버디. 아까운 버디. 지금 마인, 언더 십구입니다. 오 번 홀 파파이브 홀입니다. 백이 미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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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나이스 샷인가요? 오, 우와. 야.
오, 백삼 이 점 구? 그건 뭐야, 알바야? 어우, 파파이브, 이거, 이게, 어차피 거의 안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야.
예. 오, 예. 야, 봐야 되네요.
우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살짝만. 어우, 또 알바.
우와, 알바트로스.
오. 예, 또, 또, 예, 다시 하겠습니다.
뭐, 하자, 하자.
방송.
네, 방송으로, 방송법.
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디가 안개입니다.
어,
알바트로스 기록했습니다.
알바트로스.
예, 알바트스를 연속으로 기록하고 있고, 대단합니다. 와, 스코어 진짜 화려합니다.
우와, 언더 이십이.
야, 벌써 이십이?
이야.
야, 집중하시고, 예, 신기록 세울 것 같습니다. 예, 뭔가 디가 안개 속으로 헤매는, 예, 랭킹 일 위로 올라설 것 같습니다. 집중, 집중.
육 번 홀 파쓰리 오십오 미터.
바짝 졸아서. 야, 아무도 안 보지만 스코어는 완전히, 오, 오, 센 거 아니야?
오, 아닙니다.
아, 세다. 오!
들어갑니다.
홀인원! 이거 뭐 미쳤어.
우와. <laughs>
우와. 야, 우리 이제, 야, 이재명한 거를 아빠가 하라는데 안 해.
대박.
야, 홀인원 알바, 알바, 알바 두 개랑 알바를 여기서 하는군요.
우와.
예, 춤 한번 춰보실게요. 예. 오, 예, 감사합니다. 오, 예.
이야, 진짜.
야, 진짜 잘합니다. 스코어 한번 보겠습니다. 또, 왕관에.
언더 이십사?
언더 이십사.
이야.
야, 잘한다. 이야.
벙커가 하나 있고 오십구, 육십인데 그냥, 어, 슴슴하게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유, 벙커 넘어가면 돼. 어? 됐네.
아씨.
야, 벙커 큰일 날 뻔했네. 난 오비인 줄 알았네. 야, 또 들어갈 뻔했어.
이야.
이거 뭐, 어, 이거 진짜 이렇게 차, 아니, 이렇게까지 쉬워요?
<laughs>
아우, 돌릴 수 있을 것까지. 그럼 그냥 그대로 영 점 영 나오면 됩니다. 네. 똥. 이거,
안
어, 뭐야?
아, 이거.
왜 안 타?
돼요!
아니, 안 타는 게 아니라 영 점 사.
아,
아, 똑바로 치니까. 아, 돌려놓고.
아, 지금.
그 돌린 게 잘못이야. 그러니까 안 돌려도 되는데.
돌리지 말걸. 아, 너무 가까운.
그러니까, 어, 안 돌려도 되지. 왜냐면, 좌우로 영 점 오씩 빠졌는데, 근데 돌려놓고 영 점 오 빠지면 그거 똑바로.
음.
아, 이거 진짜 뭡니까.
아, 지금 언더 이십사. 두 홀 남았습니다.
저거 했으면 신기록 세우는 건데, 한번 다시 집중해서 집중. 야, 그 너무 쉬운 건데, 그냥 똑바로 쳐, 그러면. 그럼 들어가지. 칠십, 이거 여기서 운명의 결정입니다. 잘 친 것 같습니다.
아.
왜? 잘 친 것 같아요. 거기 가면, 아, 망했습니다.
좋아요. 어.
너무 셌어?
아씨, 왜 안 되지?
영 점 사. 아닌데, 잘 쳤는데.
과연.
하나 둘.
과연 들어갑니까?
그래, 이글이요, 이글.
우와. 이글. 지금 이 선수의 최고 기록이 언더 이십육인데 그걸 오늘 깰 것 같습니다.
아, 예, 홀인 하나 더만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야, 역시 저기가 틀리군요.
마지막 홀 파쓰리.
예, 아빠가 이걸 진짜 못 넘었을 것 같습니다.
야.
똑바로 놓고, 예, 사십팔 한 번만 기대합니다. 사십팔. 아, 약한 것 같은데? 안 약해요?
어, 들어갑니까? 아, 좀 얇.
아, 예, 그, 음, 나이가 있을, 예, 거의 다 흐른 것 같긴 한데, 조금 있어도 그냥, 아, 예, 예, 열리지만 않게 자칫 살짝 보고, 음, 살짝만 닫고, 최대한 조금 해서 그냥 충분, 충분하게.
야. 우와.
우와! 야, 예, 인터뷰하겠습니다.
나이스 버디.
우승, 이것도, 어, 요번에 우승할 것 같은데, 예, 와, 꿈의 숫자 나오고 있습니다.
언더 이십칠. 와, 꿈의 숫자. <laughs> 야, 이게, 이게 됩니까?
지금, 이, 예, 인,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지그한개님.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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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w me the money.
음, 어떻게 이렇게 잘 치게 됐습니까? 예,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자아자!
네.
파이팅!
화이팅.
최연소 우승 가자!
예, 구독, 좋아요 좀 얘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밀양파크 골프 씨디 코스 언더 이십칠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예, 밀양 아리아, 예. 배경음악은 밀양 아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한다. 음, 파크는 레저로 이십칠 언더.